그룹 방탄소년단이 선보인 방에서 즐기는 방탄소년단 콘서트, 줄여서 방방콘이 오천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지난 십팔 일과 십구 일 이틀에 걸쳐 이십사 시간 동안 유튜브 방탄티비에서 방영된 방방콘이 조회수 오천오십구만 건을 기록했다고 밝혔는데요. 최대 동시 접속자 수는 이백이십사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방방콘은 이천십사 년부터 최근까지 방탄소년단 콘서트와 팬미팅 실황 여덟 편을 유튜브에서 무료로 공개한 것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비대면 시대를 살아야 하는 팬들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팬들이 지닌 응원봉, 아미밤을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에 블루투스로 연결하면 응원봉 색깔이 실제 콘서트장에서처럼 실시간으로 바뀌는 기술도 적용해 현장감을 더했습니다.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이틀간 전 세계 백육십이 개 지역에서 약 오십만 개 아미밤이 연동된 것으로 집계했습니다. 블랙핑크의 Kill This Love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팔억 건을 돌파했습니다. 이로써 블랙핑크는 국내 가수 최초로 팔억 뷰 뮤직비디오를 세 편 보유한 그룹이 됐습니다. 앞서 뚜두뚜두와 붐바야의 뮤직비디오도 각각 조회수 팔억 뷰를 돌파한 바 있습니다. 미국 포브스는 Kill This Love가 오십이 주 동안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에 올랐다면서 앞으로 얼마나 더 차트에 머물지 아무도 가늠할 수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영화 사냥의 시간이 극장 개봉 대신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이놈이 한번 사냥감으로 정하면은
이십삼 일 오후 네 시 전 세계에 동시 공개됐는데요. 앞서 사냥의 시간은 지난 십 일 공개될 예정이었으나 이 영화의 해외 판매사 콘텐츠 판다와 배급사 리틀빅픽처스 간 법정 공방과 법원의 상영금지 가처분 인용으로 공개가 한 차례 보류됐습니다. 이후 두 회사는 합의에 이르렀고 결국 넷플릭스를 통해 관객을 만나게 됐습니다.
새벽에 도박장이 털렸어. 그래서.
뮤지컬 모차르트의 출연 배우들이 코로나십구 극복 의지를 담은 노래를 공개했습니다. 모차르트 출연 배우 스물두 명은 각자의 공간에서 황금별을 부른 모습을 하나로 편집한 영상을 지난 이십 일 유튜브를 통해 공개했는데요. 제작사 측은 코로나십구를 함께 이겨내고 문화활동이 정상적으로 재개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다고 영상 제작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황금별은 극중 후원자인 남작 부인이 모차르트에게 용기와 깨달음을 주는 곡입니다.